말해라.
제라시구리다.
도나두이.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가오가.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라스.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SCV 준비 완료.
전투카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나두이. 닌 가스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카조이. 가오가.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확인했다 본부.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두라스. 가오가. 난 가스니. 가오가. 전투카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닌 가스니. 가오가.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작업 끝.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작업 끝.
두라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가오가.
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장 안정화 완료.
알겠습니다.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전투카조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가슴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가오가. 전투카조이.
작업 끝. 작업 끝.
가오가.
작업 끝.
네 가슴이
작업 끝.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조이.
작업 끝.
레이스
아군이
경계를
출격 대기 중.
공격받고 있습니다.
늦추지 않는다. 네 가슴이 가오가. 네 가슴이 너의 존재가
사령관,
기지가 공격받고
느껴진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네 가슴이
아, 좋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가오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가슴이 전투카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가슴이 전투 준비.
그래, 알겠.
전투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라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두나 두이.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우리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의 뜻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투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가오가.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출격 대기 중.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가슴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가. 네 가슴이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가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가슴이 전투카조이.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한번 해보자. 어서 결정을 내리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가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준비됐습니다.
가슴이
SCV 준비 완료.
전투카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가오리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네, 집행관님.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 준비됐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의합니다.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집행관님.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집행관님. 알겠습니다.
가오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가슴 가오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가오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가오리 전투카조이 네 가슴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대장님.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이어를 위하여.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알겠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나두이 가오리 네 가슴이 전투카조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뭐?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네 가슴이
명령 확인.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동의합니다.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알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뭐?
아군이
어서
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결정을 내리게.
집행관.
훌륭한 결정이야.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전 준비됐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 준비됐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 네 가슴이 가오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네, 집행관.
가슴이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자.
알겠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크나갈라. 사령관, 신속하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동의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의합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훌륭한 결정이야.
Supply Depot가
동의합니다.
한가해 보이나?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훌륭한 결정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 준비됐습니다.
한번 해보자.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뭐?
걱정 마십시오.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훌륭한 결정이야.
전투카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리. 전투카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그대의 뜻대로.
차원장 안정화 완료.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전 준비됐습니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은 신속하게. 그래, 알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이어를 위하여.
차원장 안정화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